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쿠부타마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는데 오늘은 이번에 일본에서 발매된 다크 판타즈마 한 박스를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슈링크가 없는데, 그 슈링크 비닐이 없는데 일본에서도 그 포켓몬 카드 재판매가 그 사재기가 좀 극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매를 할 때 슈링크를 제거를 하면서 조금씩 방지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한 박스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크 판타즈마는 한 박스에 총 스무 팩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한 팩에는 총 여섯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장, 한 팩씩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지난번에도 한번 나왔던 카드인 것 같은데 V카드 나왔습니다. 오, 이번에도 V카드가 나왔는데, 아, 지난번에 나왔던 카드가 이 카드네요. 누메르곤, 누메그론이라는 포켓몬의 V카드입니다. 오, 이번에는 씨에이치알 캐릭터 레어카드가 나왔습니다. 파라섹트, 파라섹트 캐릭터 레어카드네요. 음, 이번에는 아까 나왔던 누메르곤, 누메그론 브이스타 카드가 나왔습니다.
음, 이번에는 에루레이도, 에루레이도 V카드가 나왔습니다. 남자, 남자죠, 이거. 어, 그 다음에는 카비공, 잠만보 캐릭터 레어카드 나왔습니다. 잠만보 귀엽네요, 카비공. 음, 이번에는 라브토로스, 라브토로스 V카드가 나왔습니다. 오! 이번에 유알 카드가 나왔네요. 음, 다크 파치, 패치라는 것 같은데 다크 패치 유알 카드가 나왔습니다. 음, 예쁘네요, 이거. 어, 이번에 피카츄, 피카츄 캐릭터 레어카드 나왔습니다. 어, 피카츄 같이 자고 있는 게 귀엽습니다. 음, 이번에 브이스타 카드 조로아크, 조로아크 처음에 나왔던 카드였네요. 조로아크의 브이스타 카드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카드. 음, 마지막 카드는 뭐 특별히 나온 게 없네요.
자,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뭐 캐릭터 레어 카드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캐릭터 레어 카드는 다 일 세대 포켓몬들만 나왔는데 첫 번째로 파라섹트 캐릭터 레어카드, 그 다음 잠만보, 그 다음 피카츄, 이렇게 캐릭터 레어카드 세 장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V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V카드. V카드는 이렇게 총 네 종류가 나왔고요. 이쪽부터 라브토로스, 라브토로스 V카드, 그리고 에르레이도, 에르레이도 V카드, 그리고 누메르곤, 누메르곤 V카드, 그리고 조로아크 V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브이스타 카드도 두 장이 나왔는데 브이스타 카드는 조로아크랑 누메르곤 이렇게 두 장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뭐 V카드 나왔던 종류랑 똑같네요. 그리고 유알카드 한 장이 나왔는데 유알카드 한 장은 다크 패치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오랜만에 포켓몬 카드 한 박스를 개봉을 했는데 제가 입원 기간이 좀 길었던 바람에 찾아뵙기까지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좀 있으면 이제 포켓몬고 콜라보레이션 한 그 카드도 나오기 때문에 다음에 포켓몬 카드를 또 입수를 해서 다음에 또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